여러분은 어떤 터전이 무너졌습니까? 어떤 터전이 무너져 울고 있습니까? 그 잿더미 위를 뒹굴고 있습니까? 무너진 터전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사역의 터전입니까? 사랑관계의 터전입니까? 예수님처럼 자신의 이 생명이 흔들흔들거려서 곧 죽음이 코앞에 다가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까? 아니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흔들리는 터전, 삶의 터전이 다윗처럼 사람으로 인해 생겼습니까? 그래서 자신이 쌓아온 인생의 명예와 그 자리가 흔들거리고 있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 다윗처럼 고백해야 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내가 터가 무너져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며 내가 피할 바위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며 그 하나님은 감찰하시며 나의 행위를 통촉하시며 악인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을 두고 보고 계시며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시는 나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어떤 분이십니까? 참된 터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무너진 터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왜요? 다윗의 터전을 일으키신 분, 예수님의 무너진 터전을 일으켰던 분도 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한 터전이며 나의 반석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3절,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 구절에 4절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나왔던 구절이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계시며, 터가 무너졌는데 이 고백이 나와요. 여호와의 보좌가 하늘에 계십니다. 하늘이라는 단어의 뜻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에요. 내가 회복될 수 없어도 지금의 이 상황, 자녀도 무너지고 나의 아들도 무너지는 이 상황에 있어도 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는 말은 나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나의 무너진 터전을 나의 하나님의 보좌란 말은 다스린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려 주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 피하겠다. 인생의 터전이 붕괴되어 가는 신호음이 들릴 때 다윗은 여호와께 피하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생깁니다. 여호와께 피한다는 게 뭐예요, 목사님? 여러분, 여호와께 피한다는 말은 바로 영원한 반석이신 그분을 믿고 신뢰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한 번도 절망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를 향하여 내밀어져 있는 하나님의 손을 볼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참된 기초이고 흔들리지 않는 터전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나의 사정을 보시는 분이시며 나를 향하여 손을 내밀어 나를 붙들고 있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나를 일으키려 합니다. 나를 세우려고 합니다. 6번, 9번, 100번을 넘어져도 일으킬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을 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여러분도 일어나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잡고 일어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짐이 다시 세움을 위한 과정이 되게 할 것입니다.